늦었다. 빨리 가야 돼. 아, 지금 도착했는데 길이 장난 아니네요. 와, 시장통에 있는 집이네. 차도 못 들어오고. 여기 차 빼달라고 하겠는데? 여기
바닥까지 그냥 떼었어. 떼어냈어. 이건 어떻게 거름망에서 그래 나와.
거름망이 어디 있었어요?
거름망 떼었지.
아, 이거를 이렇게
이걸 어저께 열어봤어요. 열어보고 하다가 안 열어봐. 이게 닫힌 상태에서 이렇게 있었거든. 밑에서 예, 안 열어봤지.
정화조 뚜껑은 안 열어보셨어요?
이게 고정이 돼 있으니까.
아, 참. 한 번이라도 열어보셨어요, 그걸. 아이고, 아침 일찍부터 이게 뭡니까 이게.
예, 예.
봤어. 한 번이라도 좀 둘러보거나 했으면은 아무렇지도 않게 사용했을 텐데 둘러보지를 않아서, 아, 이걸 뭐 아침 일찍부터 막 급하게 왔는데, 아, 힘이 빠지네, 힘이 빠져. 아, 아침 일찍부터 아우 정신이 없네요. 아, 아직도 잠이 덜 깬 것 같습니다. 안녕하세요. 아이고, 아이고. 살짝 눈 좀 붙였다. 다음 현장 가봐야겠습니다. 아, 아우. 자, 다시 시작해 보겠습니다. 아우, 피곤해. 나 시작이래. 출발해 보겠습니다. 이 현장은 저번에 여기서 고압세척을 했던 현장인데 지금은 여기가 아니라 세대에서 막혔다고 합니다. 가게 안에서만 막혔으니까 간단하게 끝날 것 같습니다. 스프링으로도 해결이 되겠죠? 예, 하수구 부르셨죠? 예. 싱크대 물 쓰면은 여기로 올라온다고요?
네네.
이렇게. 오케이. 스프링, 카메라. 그럼 카메라 검사부터 해보겠습니다.
예, 카메라는 여기서 더 안 들어가는데 물이랑 기름이랑 섞여 있어가지고 그 부분 뚫고 나서 기름 상태라든가 기름 강도라든가 그걸 좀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족발집이었으면은 기름 양은 많을 겁니다. 자, 이제 스프링으로 먼저 한번 뚫어보겠습니다. 물을 틀어서 물이 올라온 다음에 그 다음에 뚫어야겠죠. 지금은 물이 슬슬 조금씩 올라오네. 물을 얼만큼 써야지 여기로 차 올라왔나요?
그냥 설거지 끝만 하면 올라오죠.
설마 한 5분 내로 올라오네요 지금. 그 물이 엄청나요 지금.
네, 바닥이 저기 홍수나더라고요.
혹시 스프링이 어디로 나올지 모르기 때문에 주변을 좀 잘 살펴봐야죠. 이쪽으로 물이 나와야 되는데, 아이고 지금 나오네. 물 내려갔지? 배관이 떨어지는 데까지가 스프링이랑 다 갔는데 그 거리가 한 5m 정도 되고 구배가 좀 안 좋네요. 구배가 안 좋은 데다 족발집까지 했으니 배관이 남아나겠습니까? 지금 물 찼는데 아까 떨어지는데 물 차 있었어?
어.
아예 빼라고? 좀 뺐다가 다시 들라고. 스프링이 진입이 잘 안되는 부분이 있는데 배관에 문제가 있을 확률도 있네요. 배관을 스프링 작업으로 뚫고 카메라로 점검할 수 있는 데까지 점검을 해보겠습니다. 구배가 너무 안 좋은데 처음부터 엘보 꺾이고 또 바로 아래로 엘보가 떨어지는 구조네요. 그러면은 스프링이 어떻게 어떻게 들어갈 텐데 카메라는 들어가기 힘들죠. 여기를 한번 봐야겠습니다. 어우, 렁이렁이 지렁이 맛있는 게 많나 보구나.
카메라가 꽝 터뜨렸네. 카메라가 여기가 뚜껑이 많이 껴있었네. 단독 배관은 아닌 것 같고 다른 배관이랑 지금 연결이 되어 있는데 저 가게만 지금 물이 안 내려갔다는 거는 여기까지 문제가 안 됐다는 거죠. 근데 지금 카메라로 좀 막고 있던 것들을 뚫었습니다. 아마 저 안에서 막고 있던 기름들이 떨어져 나가면서 이 부분에 좁아진 부분이 있는데 그 부분을 기름들이 흘러가면서 막았던 것 같습니다. 근데 그거를 카메라가 뚫었습니다. 카메라가 역시 리지드가 세긴 세. 자, 그냥 물을 틀어놓으면 잘 내려갈 수는 있겠지만 이렇게 물을 받아고 내렸을 때 물 흘러가는 거, 그거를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. 물량이 많을 때도 잘 내려가야죠. 신발을 사야겠다. 이거 바닥에. 아우, 차. 자, 지금 물이 이만큼 받아졌는데 물을 한번 버려보겠습니다. 으쌰! 제가 말씀드린 이거예요. 이것 때문에 막히거나 그런 건 아닌데 저게 이렇게 물을 흘려보내도 안 올라간다는 거예요. 그만큼 구배가 안 좋아서 물이 밀어내는 그 힘이 약하다는 거예요. 여기 떨어져요. 한번 옆으로 꺾여요. 꺾이고 나서 또 아래로 바로 떨어져요. 근데 여기서 또 꺾여요. 꺾이고 꺾이고 또 꺾이고. 그러니까 카메라가 이제 더 안 들어간다는 거예요. 이 부분 보시면은 파이프인지 뭔지 지금 제대로 확인이 안 되는데 뭔가 집수정이 있거나 다른 뭔가가 있는 거예요. 파이프로 제대로 된 연결이 제대로 된 게 아니에요. 지금 보면 물 지금 떨어지는 거 같잖아요. 그냥 여기서 이렇게 떨어지는 거 같잖아요. 그러니까 저기 뭔가가 있을 가능성이 있어요. 그럼 저기 뭔가 실이 이렇게 있다. 그러면 스프링은 이상 못 들어가요. 확실히 이 부분이 일반적인 부분은 아니에요. 이게 너무 자주 막히거나 그러면은 이제 저 부분을 검사를 제대로 해봐야 된다는 겁니다. 예, 다 됐습니다. 아까 말씀드린 거 이거는 꼭 잊지 마시고 예방 차원에서도 이렇게 하루에 한 번씩이라도 쭉쭉 보내주세요. 자, 가보겠습니다. 네. 저희 거요? 아, 감사합니다. 조지아. 아, 감사합니다. <laughs> 고객이 주신 맛있는 커피를 마시면서 다음 현장으로 출발해 봅니다. 다음 현장에 왔는데 여기는 정화조 쪽, 오수관 쪽 문제인 것 같습니다. 어디야? 사진으로 보내준 데가. 항상 현장 도착하면은 고객한테 전화하기 전에 먼저 둘러보는 습관이 있어요. 아, 저기구나. 물이 여기 차 있네요. 정화조가 이거 같은데?
바로 여기서 막혔나 보다. 소리 들으셨나 봐요?
아, 그 여기 가시길래.
네. 이거는 직접 빼보신 거예요?
아니, 여기서 이제 이쪽으로 나와서 일로 들어가서 이렇게 하는데.
네. 저는 보내주신 사진이 여기가 좀 벌어져 있었나?
예.
그래가지고 물이 흘러가면서 새는 줄 알았더니 이거면 물이 안 내려가는 거죠.
야. 지금 예, 안 내려가는 거예요.
제가 뭐 짧겠지만 확인 안 하면은 또 금방 막히는 경우도 있거든요. 그러니까 제대로 작업을 하려면은 이 확인까지 하겠습니다.
예, 그러니까요. 네. 예.
정확한 명칭을 제가 몰라서 그런지 화분처럼 생겨가지고 큰 화분처럼 생겨서 화분이라 부르는데 저 밑으로 똥물이 차갖고 나가는 거예요.
예.
정화조도 푸셨나봐요?
엊그저께 펐어요. 보니까 이게 안 내려가길래, 보니까 가득 차 있길래.
네. 작업하는 거 보시고요. 알려드리겠습니다.
예, 예.
돌려봐. 진입이 안 됩니다. 그러면 뭐가 문제가 있을까? 들어가는데 뭐 문제가 있나? 좀 저기 들어가고 안 들어가네. 정화조로 떨어지는 부분에 이물질이 많이 껴있는 것 같아요. 똥이랑 휴지 같은 것들이 껴있는 거죠. 근데 엄청 단단해가지고 그냥 이 스프링이 안 들어가네요. 그냥. 정화조로 떨어지는 부분이 너무 좁아서 구멍을 좀 하나 뚫어야겠습니다. 이야, 심각하게 막혀있네요. 잘 뚫리려나 모르겠네. 손으로 뚫어야 되는데. 여러 번 좀 내려주세요. 배관지 깨끗하게 한 다음에 확인 좀 해볼게요. 안에 찌꺼기를 좀 걷어야 되니까 이제 스프링으로 툭 쳐니까 되네. 이게 물이 잘 흘러가는 소리가 나네요. 변기물도 지금 내려가고 있고, 지금 눈에 안 보이는 데라 가지고 그 부분에 이물질이 이만큼 껴있는데 그 밑에 구멍 뚫어갖고 좀 빼내니까 이제 스프링으로 딱 되는 거예요. 안에 그 휴지 같은 것들이 왜 저기서 휴지가 떨어진 데도 걸려 있는데 왜 거기 그게 걸려 있는지는 몰라도 카메라 보면은 뭐 이상이 있는지 없는지 예, 알 수가 있어요.
아, 예, 예.
혹시 손재주 좀 있으세요?
네?
손재주?
없어요.
전혀 없어요?
있을 사람 있어.
지금 여기가 내려가고 정화조 쪽 떨어지는 배관인데 저기 앞에 보면 구멍 보이죠?
예, 예. 여기 요거요.
네.
예, 예.
저 구멍이 제가 뚫어놓은 구멍이에요.
예, 예.
저기 이 위로도 막히고 아래도 막혀있고.
예. 아니, 예, 이게 정화조, 예.
이게 정화조예요, 이게. 예.
예.
저 밑에서 지금 여기 정화조 물이 있고 물 전에 파이프가 있는데 지금 이렇게 쭉 보면은 특별하게 막힐 게 없어요.
예. 네. 예, 예.
뭐 배관에 뭐가 걸려있거나 그냥 뭐 그 휴지가 걸린다던가 그런 문제는 전혀 없어가지고 그냥 쓰시면 될 것 같아요.
예, 예. 네.
근데 그 아저씨들의 말에 의하면은 이 정화조가 무너지면서 막았던 것 같아요.
네. 전혀. 전혀.
그래요?
예.
그럼 뭐가 같아?
그 얘기 들으시고 정화조 뭐 공사하신 다음에 쓸데없는 공사하시고 지금 문제는 정화조 전에가 막혔던 거예요. 무너지면서 했다고 하면은 저게 지금 이렇게 뚫리지도 않아요. 이거 물티슈잖아요. 안 쓰신다고 했는데 물티슈잖아요.
물티슈는.
물티슈는
개똥을 물티슈로 누가 넣었나 봐. 당신이 넣었어.
아, 넌 개똥 치우지도 않는데. 아니, 넣을 수도 있지, 모르고 누가.
그러니까 앞으로 안 넣으시는 게 중요하고 만약 넣었다라고 하면은 제가 지금 하는 방법처럼 이렇게 하시다가 안 되면은 그때는 동네에서 뚫는 사람 불러갖고 뚫어보시면 괜찮을 거예요.
예. 예.
근데 지금 이거는 그냥 스프링을 돌리니까 이런 것들이 이렇게 뭉쳐 있으니까 스프링이 안 들어가는 거예요, 이게.
예.
자, 잘 해결됐습니다. 내시경 타임을 안 했네.
이 뭔 개소리야!
그래서 네, 다 됐습니다. 아유.
아, 너무 고생하셨어요.
네, 가보겠습니다. 조심히 사용하시고요. 변기에서 정화조로 떨어지는 부분에 물티슈라든가 변이라든가 그게 꽉 막고 있어가지고 스프링을 넣어갖고 뚫으려고 해도 그게 잘 안 뚫릴 정도로 단단하게 있었네요. 잘 해결됐고 그렇게 어려운 작업은 아니었습니다. 오늘 작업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집에 가서 또 쉬어야죠. 들어가 보겠습니다.